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에는 영의 세계에도 계급이 있다, 이런 말씀을 한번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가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 내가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의 특징에 대해서 성도들에게 이렇게 가르쳐합니다. 영의 세계는 실존하는 세계이지만은 특징은 보이지 않고 잡히지 않고 영원하다. 이렇게 제가 성도들에게 가리킵니다. 그리고 이 영의 세계에도 그 영적인 힘이 있기 때문에 그 영적인 힘을 잘 알지 못하면은 우리가 오히려 신앙생활 하면서도 왜 나에게는 이 성령의 역사하심이나 하나님의 도우심이나 이 영적인 어떤 이 파워와 힘이 부족한가, 이런 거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쉽게 생각하게 되면은 그 누가복음 8장에 보면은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그 사역 중에 이제 배를 타고 거라사의 지방으로 가시게 되었을 때에 그곳에 이 귀신 들린 그 거라사의 광인이 예수님을 보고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즉 영적 수준이 굉장히 높다는 걸, 힘이 그만큼 높은 위치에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지요. 계급으로 따지게 되어지면은요, 이 대장과 같은 그런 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 주님이 그만큼 영적인 강력한 파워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거라사 안에, 그 거라사의 광인 속에 들어가 있는 악한 귀신이 그것을 다 알고 그대로 표현을 하는 것이지요. 반면에 이제 사도행전에 보게 되어지면은 18장인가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 사도 바울이 성령의 능력으로 막 놀라운 하나님의 사역을 해 나갑니다. 심지어 <clears throat> 그가 이 손수건이라 이런 어떠한 이 물걸레 같은 걸 던지더라도 그것을 손에 대는 사람들이 막 치유가 있고 성령의 역사로 막 나타나는 놀라운 어떤 사역이 드러나게 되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그 당시에 스게와의 그 제사장의 일곱 아들이 있었는데 자기들도 제사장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와 같은 놀라운 능력이 나타날 줄 알고 그 귀신 들린 자에게 가가지고 자기들도 그렇게 성령의 능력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치유할 것을 명하는데 오히려 그 귀신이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넌 도대체 누구냐 하면서 그 스게와 일곱 아들을 오히려 해코자 하면서 큰 망신이 당한 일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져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영적인 세계에도 계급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한번 느낄 수가 있는 것이지요. 내가 그러므로 믿음 신앙생활 할 때에 영적인 어떠한 이 세계에 발을 들여놨을 때에 영적인 힘을 키우지 아니하면은요, 사실 성령의 나타남의 능력도 굉장히 제한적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근래에 한 외부 교인이 자기의 딸을 데리고 찾아왔습니다. 나이가 20살이나 되어져 있는 딸이었는데 이 군대 귀신처럼 큰 귀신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낮에는 멀쩡한데 저녁 6시만 넘어가게 되어지면요, 입에 혀가 쭉 나오고 눈동자가 뒤집혀 버리는데 검은 눈동자가 보이질 않습니다. 밤새도록 눈동자는 흰자에만 보이고 혀가 날아온 가운데 귀신이 역사하는 그런 무서운 이 실상이 드러나 있죠. 부모는 그 자기의 딸을 고치기 위해서 병원에도 다니고 교회에 중보기도도 하고 그리고 유명하다고 하는 유명한 치유사역자를 아마 거의 다 만나봤다고 합니다. 1년 6개월 동안을 자기의 이 사랑하는 딸을 치유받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쓰다가 저희 교회에 기도를 많이 하고 성령의 역사가 나타난다고 하는 이 소식을 이제 접하고서 찾아왔어요. 찾아왔을 때에 저와 우리의 기도팀들이 그 딸을 축사를 했을 때에 참 하루 종일 영적 싸움을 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당일날 그 아이가 귀신에서 완전히 놓임을 받았습니다. 받고 나서 그가 완전히 자유함을 입고 한 며칠 후에 그 부모와 아이가 다시 감사하다고 하는 의미로 저희 교회에 찾아왔습니다. 찾아와서 형편이 이렇게 넉넉한 것 같지도 않은데 저희가 뭐 거저받았으니, 성령의 모든 능력은 거저받았으니 거저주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저희는 사역을 한다고 해서 뭐 헌금을 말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런데 본인이 강대상에다가 100만 원이나 헌금을 하고 가셨더라고요. 참 마음이 뭉클할 정도로 근데 그분이 이런 간증을 쓰시고 가셨습니다.
<clears throat> 자기 아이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병이고 성령 사역자고 많이 1년 6개월 동안이나 찾아다녔습니다. 그런데 저희 교회에 와서 바로 한 번에 이렇게 귀신이 축사가 되어진 걸 보면서 하나님 앞에 자기는 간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간증을 하고 가셨거든요. 모든 성령의 능력은 다른 데 있는 게 아닙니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런 능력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마가복음 9장에도 그런 내용들이 나오죠. 바로 이 주님이 기도라고 하셨을 때에 제자들이 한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왔을 때 자기들이 힘으로 해볼 때에 그 아이가 치유가 되어지질 않습니다. 바로 그 영적인 계급의 차이가 있는 거죠. 주님이 돌아왔을 때에 그 부모가 말하죠. 제자들에게 부탁했지만 되어지지 않습니다. 주님, 할 수만 있다면 도와주세요. 그랬더니 바로 주님께서 할 수 있는 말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으리라 하시면서 그 어린아이의 그 귀신을 축사하고 그들이 돌아갔습니다. 돌아갔을 때에 바로 제자들이 주님께 묻죠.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이 지속적으로 드러나지 않습니까? 했을 때 주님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기도 외에는 이런 능력, 역사 이런 것들이 드러나지 않느니라. 여러분, 주님께서 기도 외에는 이렇게 말한 것은요, 바로 범위를 정해주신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봉사하고 전도하고 사랑하고 충성하더라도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지 아니하면은요, 우리의 그 영적인 힘은 제한을 받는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성령의 능력은 기도 안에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을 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 이 힘 있는 기도의 양이 바로 영적인 힘으로 드러나는 줄 믿습니다. 영의 세계는 분명히 계급이 있어요. 그러므로 할 수만 있다면 죄와 세상과 마귀와 우상을 깨뜨려 나가기 위해서는요, 이 영적인 힘을 키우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